영업인이라면 구독과 알림은 필수입니다.
흔히들 사람들은 세일즈맨의 시대는 갔고 어드바이저의 시대가 왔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여러분들이 세일즈맨이라고 생각하세요? 아니면은 어드바이저다라고 생각을 하세요? 통상적으로 구분을 해보자라면은 세일즈맨은 고객을 설득해서 상품을 권유하는 역할을 하는 거다라면은 어드바이저는 고객의 고민거리를 옆에 두고 고객과 함께 상의하고 고민해서 솔루션을 만들어내는 거죠. 그 솔루션을 제시하는 거죠. 뭐 변호사가 어드바이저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그렇다라면은 여러분들은 세일즈맨이에요? 어드바이저예요? 제가 강의를 하기 위해서 여러 회사를 다니다 보면은 영업을 하시는 분들의 호칭이 참 다양하다라는 생각을 많이 해요. 뭐 어드바이저, 뭐 컨설턴트, 플래너, 뭐 디자이너, 뭐 마케터, 뭐 등등. 심지어 똑같은 일을 하는데도 회사마다 호칭이 다 달라요. 호칭의 변화는 역할의 변화를 의미하는 거거든요. 예전에 세일즈를 하는 사람들이 단순하게 상품을 권유하고 고객을 설득하는 그런 일을 했다라면은 지금은 고객의 니즈를 정확하게 파악하고 각자에게 맞는 맞춤형 솔루션을 제시해주는 전문가의 역할을 하는 거거든요. 그렇다라면은 여러분들은 세일즈맨이에요? 어드바이저예요? 대부분의 업종에서 실질적인 활동은 세일즈 활동을 하는데도 불구하고 세일즈라는 용어를 쓰는 것을 꺼려하는 경향이 있어요. 왠지 모르게 어감상 퀄리티가 떨어지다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다양한 호칭이 탄생한 거예요. 이렇게 세일즈의 호칭을 쓰지 않다 보니까 다소 활동이 소극적으로 되는 경향이 있어요. 왠지 한 발 빼고 세일즈를 하는 느낌이 들어요. 내가 강조하는 것은 고객이 여러분들에게 다가와서 먼저 뭔가를 요청하지 않는 한 여러분들은 세일즈맨이다라는 것을 명심해야 돼요. 시대가 변했다 하더라도 어드바이저의 역할을 하는 거예요. 정확하게 정의를 하자라면은 세일즈맨으로서 어드바이저의 역할을 하는 거지 여러분들이 어드바이저가 아니다라는 거예요. 세상이 아무리 변했다 하더라도 고객이 여러분들에게 다가와서 먼저 손을 벌리지 않는 한 여러분들은 세일즈맨이에요. 우리 모두는 영원한 세일즈맨이다라는 것을 명심하고 또 명심해야 돼요.
하석태TV 아직도 검색해서 보시나요? 구독 버튼을 누르면 매일 아침 8시에 올라오는 새로운 영상들을 빠짐없이 보실 수 있습니다. 하석태TV는 세일즈맨들의 성공을 응원합니다.